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십사 페이지입니다. 그럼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므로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제가 중고등학생 시절에 항상 단잠을 자고 있으면 해가 뜰 때보다 조금 이른 시간에 항상 잠을 깨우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 바로 어머니께서 이마에 올려놓으신 손과 기도 소리였습니다. 새벽 예배를 다녀오신 후에 항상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어머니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속삭이듯이 작게 기도해 주셨지만 방 안에서는 어떤 소리보다 더 크게 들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그 단잠이 어, 학교 가기 전 아침까지 이어지곤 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아버지를 도우셔서 함께 일을 하셨기 때문에 가끔은 피곤하셔서 일어나지 못하시고 새벽 예배에 나가지 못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 어린 나이에도 한 가지 깨달았던 것은 어머니께서 새벽 예배를 나가시지 못하시면 그 아침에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없는 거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다 잠들어 있는 불이 꺼져 있는 이 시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소방관과 경찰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공통점은 바로 소방관과 경찰관은 다른 사람을 지켜주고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직업의 사람들은 평소 자신들이 받아야 될 훈련이나 교육이나 자기 관리에 게으르게 되면 정말 필요할 때에 다른 사람을 위해 도와야 하지만 결국 그 일을 올바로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부름을 받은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을 때 그에 합당한 백성이 아니라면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이 용납되지가 않습니다. 어, 하나님 나라는 도적같이 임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라는 유명한 소설가이자 평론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갑자기 본 쪽지 시험과 같다라고 말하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험을 예고 없이 본다면 몇 번을 반복해서 본다 해도 평소 준비해왔던 실력처럼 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하나님 나라가 예고 없이 임할 때에도 평소의 삶을 사는 상태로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의 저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이전에 복음을, 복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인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어, 봉독하시겠습니다. 일 절에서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시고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 되신 것처럼 저희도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어, 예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자기 희생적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많이 비슷합니다. 이것은 로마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더욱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더욱 저희가 자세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어, 음행과 탐욕하는 마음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왜곡하고 스스로가 높아지며 스스로가 높아짐에 따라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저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금지하는 행위에서 더 나아가 권면하는 행위도 이 다음 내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탐욕과 음행의 일은 우상숭배로 이어져 이것의 열매는 없고 결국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지 못하는, 못하는 자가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들에게는 빛의 열매가 있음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에 대해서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정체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소방관이고 내가 경찰관이다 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빛의 자녀답게 그분을 본받는 것이 바로 저희가 살아가야 할 정체성입니다. 이 정체성은 저희가 이후부터 시작되는 모든 삶을 결정합니다. 육신의 어려움과 걱정들, 근심들, 고난에 대하여 저희가 계속 어둠에 머물러 있어서 열매 없이 죽은 자들과 같이 있지 않고 저희에게 허락하신 구원과 이후의 모든 삶 가운데서 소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기록한 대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 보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빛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빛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빛의 자녀다. 어, 기도드리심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